가난했지만 성공하여 부자가 된 이야기. 벤자민 프랭클린의 얼굴은 미국 100달러 지폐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는 미국의 건국 세대 중 한 명으로 과학자, 발명가, 정치인, 외교관, 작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미국의 발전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자수성가하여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정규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지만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여 인쇄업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그는 과학자, 정치가, 외교관, 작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미국의 발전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수성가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미국의 정치가, 과학자, 발명가, 인쇄업자, 작가입니다. 그는 미국 독립혁명의 지도자 중 한 명이며 미국 독립선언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미국의 첫 번째 우체국 총장이었습니다. 프랭클린은 1706년 1월 17일 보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10살 때 학교를 그만두고 양초와 비누 공장을 하던 아버지의 일을 도왔습니다. 12살에 형이 운영하는 인쇄소 견습공으로 일하면서 사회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18의 나이에 영국으로 건너가 인쇄 기술을 배워온 뒤 1728년부터 인쇄업을 시작하였습니다. 1729년에는 펜실베이니아 가제트지를 인수하여 발행하였습니다. 1732년 12월, 1733년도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을 처음으로 발행하여 1758년도 달력까지 발행하였습니다. 프랭클린은 평소 과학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전토라는 독서토론 클럽을 결성하여 바람이나 일식, 월식, 지진 등 자연과학에 대해서 토론하고 연구하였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 1742년에 개방형 난로인 프랭클린 난로를 개발하였습니다. 1752년 6월에는 연을 이용하여 번개가 전기라는 사실을 증명하였고 피뢰침을 발명하였습니다. 영국 왕립협회는 그 공로를 인정하여 프랭클린을 왕립협회 회원으로 임명하고 호블리상을 수여하였습니다. 프랭클린은 1776년 미국 독립선언서에 서명하였고 1787년 미국 헌법에 서명하였습니다. 그는 또한 미국의 첫 번째 우체국 총장이었습니다. 그는 1790년 4월 17일 84세를 일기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프랭클린은 미국의 독립혁명에 큰 공헌을 한 인물입니다. 그는 또한 과학자, 발명가, 인쇄업자, 작가로서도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난했지만 노력해서 부자가 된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은 미국의 억만장자 워런 버핏입니다. 버핏은 1930년 오하이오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주식 중개인이었지만 버핏의 집안은 가난했습니다. 버핏은 어린 시절부터 돈에 관심이 많았고 11살 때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버핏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네브래스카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대학에서 경제학을 공부한 버핏은 졸업 후 워싱턴 D.C.에서 보험회사에서 일했습니다. 버핏은 30살 때 자신의 투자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를 설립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버핏의 뛰어난 투자 덕분에 빠르게 성장했고 버핏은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버핏은 지금도 버크셔 해서웨이의 회장으로 재직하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 버핏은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노력과 근면으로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버핏은 돈에 대한 철학이 분명하고 투자에 대한 안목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버핏은 또한 겸손하고 자신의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버핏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도 부단히 노력해서 성공한 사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AI Google Innovator 이지영 교수의 마이크로 러닝.